안녕하세요, 원담입니다. 오늘은 제가 클래시 로얄을 또 할 거예요. 저번에 했었죠? 하지만 근데 그때 상자깡을 한댔잖아요. 못하겠어요, 오늘은. 왜냐면은 한 다음 영상 덱이 있잖아요. 근데 제가 새로운 덱을 만들었어요. 이 배틀램 덱인데 좋을지 모르겠는데 아마 못 쓰겠어요. 질까봐. 그리고 아무튼 잠시만요. 네, 아무튼 할게요. 이거 막 터치하는 게 막 버릇이 됐어요. 막 계속 기다릴 때 막 이렇게 막 터치하는 게. 아무튼 고블린통으로 시작합시다. 감전이 있네요. 레벨이 한 9쯤 될 것 같은데 해골 군대가 있을까요? 고블린 미니언. 그래도 두 방은 때렸어요. 와우. 이건 어떡하지? 지금 인페르노 타워가 없어요. 위험하다. 위험해요. 위험해. 위험해. 위험해, 위험해. 난 방법이 없다. 일단 갈게요, 이렇게. 근데 광고 데미지가 저렇게 셌었나? 아, 이거 위험한데. 제가 아까 실수를 한 것 같아요. 고블린 계단 넣지 말고 해골 군대에 넣었어야 됐을 것 같은데. 와, 이거 어떻게 막지? 아씨. 아. 인페르노 드래곤. 죄송합니다. 이거 가리고 있었네요. 소리가 안 들렸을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 아, 근데 이분 상대는 와, 골렘 덱이 이렇게 좋은지는 처음 깨달았어요. 아, 근데 되게 약점이 다 있어. 발키리 등, 폭탄병 등. 아, 제압을 이렇게 써야 되나? 저기로 오렴.
아이씨. 전 그냥 무시하고 1크라운이라도 얻을게요. 아, 실수했다. 미니언한테 저건 좀 많이 오는데. 1크라운이라도 얻읍시다, 여러분. 여러분, 1크라운이라도 얻읍시다. 하, 좋았어. 문제는 저렇게 복잡하게 나오지 않아. 아, 골럼이 이렇게, 광부가 이렇게 좋았었나? 저 광부가 데미지가 이렇게 큰다는 거 처음으로 겪었어요. 그래도 이길 수 있다. 포기하지 않으면 이겨요. 저번에 그랬거든요. 아, 역시 호그라이더 데미지 많이 줬어요, 여기. 근데 여기서 이제 중앙에 이렇게 나올 게 문제였는데. 이럴 줄 알았지. 어떻게 예측했다고. 호. 아, 이렇게 무승부를 했습니다. 와우. 엄청나네요. 근데 여러분 죄송한데 제가 그게 영상을 오래 올리지가 못해요. 어떠한 이유랑. 이상하게 저희가 유튜브 보낼 때 인터넷이 느려지더라고요. 모두 다 그런가요? 그건 궁금해서요. 그래서 그것 좀 답 좀 해주세요. 댓글에. 저는 막 10분 하게 되면 막 10시간 기다려야 돼요. 그래서 참 이상한 것 같아요. 아무튼 구독해주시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잠깐만요. 여러분, 제가 오늘 실험을 해볼게요. 아, 다음에 할게요. 바이바이.